Hello, hi everyone. <laughs> 지금 시간은 오후 2시 10분 정도고요. 저는 매일 재택근무를 하는데 그래서 오후에 30분에서 길게는 가끔 1시간까지 좀 브레이크를 가지는 편이거든요. 이때 그냥 산책을 갈 때도 있고 아니면 장을 보거나 필요한 해야 될 일들을 하는 시간으로 쓰는데요. 오늘은 저녁에 가지랑 포르토벨로 버섯이랑 이렇게 뭔가 만들어 먹고 싶어서 지금 장 보러 가려고요. 그러면 한번 잘 챙겨서 가볼게요. <laughs> 제가 사는 지역은 그 전형적인 어떤 암스테르담의 분위기가 있는 곳은 아니고요. 굉장히 residential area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좀 사실은 예쁘지는 않은데 동네가 그래도 살기에는 편해요. <laughs> 슈퍼가 있는 쇼핑몰까지 걸어서 한 10분 정도거든요. 공기가 아주 상쾌하니 좋습니다. 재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 좀 움직여주고 잘 쉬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열심히 걸어가 볼게요. 월요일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아까 사온 가지랑 포르토벨로 버섯으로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올리브오일 기반으로 해서 양념을 좀 만들어서 버섯이랑 가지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팬에 굽고 그리고 후무스를 만들어서 같이 이제 올려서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먼저 제가 사온 것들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서. <laughs> 일반 가지는 또 있지만 요거 <laughs> 슈퍼에서 그래피티 가지라고 부르던데 신기해서 사와봤어요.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 그래피티 가지는 일반 가지보다 좀 더 단맛이 돌고 껍질이 좀 더 이렇게 얇다고 하네요. 그래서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 그래서 일단 두 개를 사봤고요. 그 다음에 포르토벨로 버섯 여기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리고 레몬 하나랑 그 다음에 양파랑 마늘. <laughs> 색깔이 그래서 너무 예뻐요. 가지 색깔이랑 레몬이랑 이렇게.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가지부터 손질을 해줄게요. 한 2cm 정도 두께로 슬라이스를 할 거예요. 그래피티 가지 안에는 그냥 일반 가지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지에 소금을 뿌려서 약간 기다려서 물기를 좀 빼줄게요. 가지 소금 뿌린 거를 한쪽에 치워둘게요. 한 20분 정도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물기를 이렇게 빼줄 거예요. 이제는 포르토벨로 버섯 <laughs> 양념을 해야 되는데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그러면 버섯에 한번 올려볼게요. 그러면 버섯도 한쪽에 두고 한 15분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 한쪽으로 치워둘게요. 그럼 이제 가지를 구우면서 발라줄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여기 올리브오일 60ml를 미리 좀 담아놨고요. 여기에다가 파프리카 파우더 티스푼으로 하나. 이게 티스푼으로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우와! 어쩔 수 없다. 티스푼으로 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냥 제가 눈대중으로 한 티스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마늘 garlic powder인데요. 요거 반 티스푼, 0.5 티스푼. 그 다음에 소금이랑 후추. 그래서 요거를 이따가 가지 구울 때 발라서 구울 거예요. <laughs> 자, 이제 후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도 이거 처음 만드는 거라서 굉장히 기대되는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슈퍼에서 chickpea, 병아리콩이라고 하죠. 요걸 사왔어요. 캔으로 된 거를. 이걸 따서 물기를 빼줄게요. 좀 중요한 게 이 타히니라는 소스를 넣어야 되는데 이게 참깨로 만든 중동 지역에서 많이 쓰는 페이스트래요. 참깨로 만들어서 굉장히 고소한 냄새 나고요. 땅콩 버터, 묽은 땅콩 버터 같은 느낌이에요. 엄청 고소해요. <laughs> 그 다음에는 레몬 주스. 레몬 한 개를 짜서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제 다 들어갔고요. 한번 돌려봅시다. 아, 마늘을 깜빡했어요. 마늘도 3조각 넣어야 되는데 얼른 잘라서 넣어볼게요.
약간 좀 된 느낌이 있어서 아까 chickpea 통조림 안에 들어있던 chickpea 통조림 안에 들어있던 국물을 약간 넣어줄게요. 굉장히 고소해요. 이 정도면 물기도 적당하고 잘 갈린 것 같으니까 이제 후무스는 완성된 것 같아요. 자, 이제 버섯이랑 가지를 이제 굽기만 하면 되는데요. 버섯은 그냥 특별한 거 없이 팬에다가 그냥 구우면 돼서 그냥 팬에 구울 거고요. <laughs> 가지는 일단은 아까 소금을 뿌려놔서 물기가 빠졌잖아요. 요거를 이제 키친타월 같은 걸로 물기를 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양념을 앞뒤로 발라서 팬에다 구울 거예요. 자, 이제 스토브 쪽으로 옮겨왔어요. 집에 팬이 딱 두 개밖에 <laughs> 없어서 약간 작은 거는 버섯에 쓰고 큰 거는 이제 가지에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여기 제 아파트가 좀 오래돼서 스토브도 요걸로 이렇게 켜야 돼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따라. 여기도 따라. 가지는 앞뒤로 한 3분씩 구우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우면 되니까 잘 구워서 완성되면은 다시 돌아올게요. 자, 그럼 플레이팅을 한번 해볼게요. 빵 대신에 야채를 한번 써보려고요. 그래서 집에 이렇게 상추 같은 그런 느낌이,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로메인 상추였나? 로메인? 그래서 요거를 한번 깔아볼게요. 접시에. 이렇게 버섯이 이렇게 구워졌거든요. 포르토벨로 버섯 하나를 올려볼게요.
그리고 가지들도 이렇게 잘 구워졌습니다. 그래피티 가지가 옆에 이제 구워져서 사실은 <laughs> 잘 안 보일 텐데 그래도 옆에 그 예쁜 무늬가 아직 보이긴 해요. 그래서 가지도 한 몇 개를 넣을까? 그리고 얘는 일반 가지 구운 거. 그리고 이건 아까 만든 후무스인데 양이 <laughs> 엄청 많죠? <laughs> 그래서 요렇게. 얘는 후무스는 가지 위에 올리겠습니다. 후무스는 빵 같은 데 찍어 먹어도 맛있고 해서 많이 만들어놔도 그래도 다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진짜 저 혼자 먹기엔 너무 많긴 많네요. <laughs> 그러면 완성되었습니다. 포르토벨로 버섯이랑 가지랑 후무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저녁을 먹어볼게요. Bon appétit! 저는 이제 저녁을 다 잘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피티 가지가 먹어보니까 진짜 일반 가지보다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 달달한 맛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가지를 이런 식으로 구워서 먹기에는 저는 이렇게 식감이 좀 있는 일반 가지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제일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후무스를 처음으로 만들어 봤는데 진짜 너무 만들기가 쉽고, 물론 블렌더만 있으면 <laughs> 만들기가 너무 쉽고 맛도 진짜 너무 맛있게 만들어져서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오늘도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도 소소한 발견들, 소소한 행복들로 채워나가는 하루 보내봅시다. Cheers!